지금 <clears throat> 내가 그때 라이브를 했을 때 저 이렇게 병 같은 거 모아서 이렇게 판다 그랬잖아요. 바꾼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또 신일에서 문자가 와서 또 이렇게 병 갖다 <clears throat> 계단에다 놔뒀다고 가져가라고 오늘 톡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퇴근하고 지금 가는 중입니다. 그래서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동영상 찍고 있어요. 음. 지금 신호 대기 중이고요. 이제 다 왔습니다. 오늘 너무너무 추웠어요. 물론 아까 영상도 동영상에도 올렸지만 진짜 엄청 추웠어요. 한, 한 시간 전부터 좀 여기 좀 풀렸나? 좀 살아날 것 같더라고요. 그냥 살에만 대도 그냥 엄청 차가운 거 있잖아요. 그런, 그런 느낌? 청바지를 입고 그렇게 뭐 했는데도 와 진짜 춥더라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차에서 우회전 신호 받고 가는 중입니다. 언니가 이 층에 살아서 십사 층에 살아서 거기서 또 이제 엘리베이터가 거기서 터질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또 이제 모아서 제가 또 이렇게 필요한 거 바꾸거든요. 그때 제가 실방에서 얘기했잖아요. 근처 근무할 때도 그저께인가 그때 거기서 여섯 병 주웠다고 <laughs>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? 실방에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복권보다 더 <laughs> 당첨된 것보다 더 기쁘다고. 복권 당첨된 적도 없지만. 자, 이제 주차를 해야 되니까 어디 보자. 저기다 해야 되겠다. 주차를 일단은 나가기 쉽게 일단 세웠습니다. 키를 꺼내고 아이고, 아이고, 차가 오고 지나갔어. 아, 차에서 나오니까 또 여전히 차야 차. 하도 언니 집에 자주 놀러 가니까 비밀번호를 다 알아요. 물론 알려줬지만 그냥 머릿속에 외워지게 되더라고요. 음. 에? 왜 이래? 다시. 이, 이. 어? <laughs> 왜 이러지? 이러면 안 되는데. 다시.
아, 이건가 보다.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, 다시. 오늘 완전 <laughs> 왜 이래 내가. 이, 이. <laughs> 아, 미쳤어. 잠깐 별별 누르면 돼? 안 되죠. 아, 미쳤어, 미쳤어. 추우니까 제정신이 아니에요. 어, 추워. 자, 올라갑니다. 짜잔. 어, 추워, 어, 추워. 와, 춥다. 짜잔. 이렇게 언니가 해놨어요. 자, 자, 보실까요? 짜잔. 언니가 이렇게 깔끔하게, 어머, 다 뜯어서 보여줄게. 이렇게 보이죠? 미야. 아, 왜 이렇게 맛있어? 응? 어머머나, 맛있게도 먹네. 아이고, 맛있어요. 어머. <laughs> 아주 그냥 자세가 편한 자세야. 벌써 그걸 다 먹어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담비야. 그래, 천천히 먹어야지. 누가 뺏어 먹어. 맛있어. 아이고. <laughs> 먹는 것만 봐도 행복하다, 담비야. 아이고, 이뻐라. 어쩜 이렇게 잘 먹어요? 말 시키지 마. 천천히 먹어. <laughs> 봉지 소리에 놀래가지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 죽겠어. <laughs> 그렇게 맛있어? 아휴. 엄마가 출근하고, 응? 일하고 와서 이제 퇴근해서 너 이렇게 맛있는 거 간식 주니까 좋지? 응. 하나도 안 들려? 엄마 얘기는? <laughs> 먹기 바빠. 아이고, 다 먹었어? <gasps> 개껌을 벌써 다 먹었네, 간식을. 어이구, 어이구, 잘 먹었어. 아이고, 잘 먹었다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 먹었어요. 아이고, 잘 먹었어요. 잘 먹었어요. 음.
담비 거야? 장난감? 장난감 담비 거야? <laughs> 어, 이거 담비 거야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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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비 거네. <laughs> 응, 이것도 담비 거고. 떼지, 떼지, 떼지. <laughs> 네, 담비 거네. 응, 우리 담비 거야. 다 뜯어놔. 엄마가 이렇게 꼬맸지? 이렇게 꼬맸잖아. 이것도 담비 거. 응, 담비 거. 담비 거 맞네? 그치, 담비 거지. 우리 담비 거. 엄마 손. 엄마 손. 어이구, 새끼라. <laughs> 이뻐? 자, 아까 호떡, 호떡하고 또 이것도 주셨어요. 이제 먹어야지. <laughs> 아까는 호떡을 태웠는데도 고소했어요. 맛있더라고. 어, 밖에 너무 추워. 자, 가자. 이야. 맛있어. 치즈 음. 맛있어. 잘 먹네. <laughs> 음. 와, 추워. 그래도 불 옆에 있으니까 따뜻하네. 나가면 엄청 추워. 나가면. <laughs> 오늘 재밌게 잘 보내시고요. 주말이니까요, 여러분. 음, 옷도 단단히 뜨뜻하게 입고 나가서 즐거운 추억 만드시고요. 재밌게 보내세요. 맛있는 것도 드시고. 저도 근무 끝나면 가족들하고 재밌게 잘 보낼게요. 담비랑. <laughs> 아무튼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주말 잘 보내세요. 고맙습니다.